첫돌진한 아이가 있는 초보주부입니다. 결혼하자마자 성질 급하게 나온 아이 때문에 신혼 초부터 당초 세워뒀던 계획하고 계속 어긋나고 있네요. 신랑이 다니는 회사에서 결혼 전에 서울지사로 발령난다는 이야기가 거의 확정된 거나 마찬가지라고 했어요. 그래서 없는 돈 끌어모아 신혼집은 서울에 구해놨는데 무슨 일인지 아직도 감감무소식이라 단 하루도 제 집에서 지내본 적이 없네요. 그래서 아직 신랑은 다니던 회사를 그대로 다니고 있어요. 요즘 같은 시국에 서울에 새 직장 잡기도 힘들 것 같아서 그건 포기했어요. 지금은 20평짜리 방 2개 딸린 집에서 월세 내면서 살고 있습니다. 신랑한테는 언제쯤 발령나는 게 확정이 나는 거냐고, 기약이 없는 거면 차라리 서울에 구해놓은 신혼집을 전세로 돌리고 여기에 전셋집으로 하나 구하자고 했지만 신랑은 곧 서울로 가게 될 거라면서 그럴 필요 없다고 하는데 기약 없이 매달 월세로 버리는 돈이 아주 아까워 죽겠네요. 저도 결혼 전에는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우리 아이가 태어나면서 남편과는 아이가 5살 정도가 될 때까지는 제가 전업주부를 하면서 아이 케어를 하기로 합의를 본 상태였거든요. 제가 하는 일이 월급은 많은 편은 아니지만 수요가 많은 편이라 일할 곳 구하는 건 문제가 없었어요. 그래서 아이가 어느 정도 크고 어린이집 다닐 정도가 되면 저도 복직을 계획하고 있었어요. 쥐꼬리만한 월급이기는 하지만 남편보다는 제가 벌이가 약간 더 좋았어요. 하지만 아빠 손에 크는 것보다 제가 직접 키우는 게 좋겠다 싶었고 남편도 서울지사로 발령이 나면 월급이 조금 오를 테고 저는 직장을 구하기도 상대적으로 쉬운 편이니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지금도 직장을 구하려면 구할 수 있지만 시가나 친정이 지금 사는 곳에서 거리가 있는 편이라서 아이 돌봐줄 사람도 없고 사람을 쓰자니 배보다 배꼽이 더 클 것 같아서 내린 결정입니다. 지금 사는 곳 근처에는 시누네가 살고 있어요. 가까이 살지만 멀게만 느껴지는 시누잖아요. 아무리 남편의 여동생이라고 한들 저와는 사실 평생 남이나 다름없었으니 그냥 대면대면한 사이였어요. 시누네랑은 사이가 좋지도 나쁘지도 않다는 말이죠. 원수지고 지내는 사이는 아니고 시누도 결혼을 한 상태라 두 부부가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같이 만나서 식사 정도는 하고 근황 이야기 정도는 주고받는 그런 사이입니다. 시누는 당시 출산을 4개월 앞두고 있었고 직장을 계속 다니며 돈을 벌고 있었어요. 그날도 넷이서 같이 만나 저녁 식사를 하는 날이었는데 대화를 나누다가 시누의 산후조리에 관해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결정하기는 했지만 저는 아직 직장을 포기하고 전업주부가 된 사실에 미련이 조금 남아있었거든요. 지금 살아온 인생의 반을 넘게 공부해서 들어간 회사인데 사실 5년 뒤에 복직이 생각처럼 쉬울까 하는 걱정도 있고 결국 이렇게 전업주부의 삶을 살게 되는가 싶어서 그 누구에게도 내색은 안 했지만 속이 조금 상했거든요. 시누도 저와 같은 입장일 테니 그냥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앞으로의 계획은 어떠한지 정말 걱정해주는 마음으로 물어본 말이었어요. 산후조리원 다닐 거고 3개월 육아휴직을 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제가 대번에 아이는 어쩌고 복직할 생각을 하냐고 물어봤지요.
지방 중소도시에 있는 코딱지만한 회사 다니면서 시누는 회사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한 건지 자기 애가 강한 건지 그 회사는 자기가 없으면 돌아가지 않는다고 말하면서 육아휴직이 끝나면 바로 복직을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애는 어쩌고 복직이냐고 물어봤더니 마치 그 말이 제 입에서 나오기를 기다렸다는 듯이 저에게 대답하더군요. 언니, 그래서 말인데 어차피 애 보는 김에 우리 애도 봐줄 수 있어요? 라고요. 그런 걸 물어볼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기 때문에 당연히 농담이겠거니 싶어서 우리 애 보는 데만도 허리가 부러질 지경이라고 농담하지 말라며 손사래를 쳤더니 저한테 잘 생각해보라고 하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늘어놓더라고요. 지네 아이가 태어나면 우리 아이한테 동생이 생긴 거나 마찬가지니 같이 키우면 아이한테 책임감도 생기고 정서적으로 좋지 않겠냐고 말하길래 이제 첫돌박진한 애한테 무슨 책임감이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하고 애는 봐줄 생각 없다고 딱 잘라 대답했죠. 그 와중에 신랑은 아무 말도 없이 빈밥그릇을 긁어가면서 밥 먹는 척을 하고 있길래 테이블 아래로 다리를 툭 쳐가지고 같이 편 좀 들어달라는 식으로 신호를 줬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척 탄창만 피고 있었어요. 시누 남편도 그렇고 우리 신랑 하고 있는 꼬라지를 보아하니 이미 저 빼놓고 셋이서 벌써 이야기를 끝낸 것 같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꿀먹은 벙어리 마냥 아무 말도 못하는 우리 신랑과는 다르게 시누 남편이 난데없이 시누 편을 들면서 3개월이면 100일도 안 지난 아이인데 어떻게 어린이집에 맡길 수 있겠어요? 하면서 거들더군요. 그래서 제가 서방님, 저는 어떻게 믿고 100일도 안 지난 아이를 맡기세요? 라고 되물었더니 저는 가족이라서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기분 좋으라는 식으로 입에 발린 칭찬을 하면서 저를 회유하기 시작했어요. 언니라면 믿고 맡길 수 있다. 언니같이 배운 여자가 아이를 돌봐주면 아이 정서에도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설득하듯이 자꾸 강요를 하길래 돈 줄 것도 아니면서 자꾸 무리한 부탁을 하냐고 한마디 했습니다. 예상한 대로 제 말에는 두 사람이 동시에 가족끼리 무슨 돈이냐며 펄쩍 뛰더라고요. 그래서 애는 공짜로 키우냐고 분유며 기저귀며 돈 들어갈 게 투성인데 무슨 부탁을 그런 식으로 하느냐고 한마디 했습니다. 그 말에 잠깐 둘이서 아무 말도 없다가 시누가 그러면 양육수당 한 달에 20만 원 들어온다며 그거 전부 드리면 되겠네요 하면서 잘 됐다고 결론 났다는 식으로 기뻐하더라고요. 제 의사는 생각하지도 않고 계속해서 아나무인으로 나오는 모습에 저도 점점 화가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돈 20만 원이 아쉬워서 돈 이야기를 꺼낸 것 같냐고 아무리 가족끼리라지만 아무런 대가 없이 신혼에도 그렇게 부탁하는 거 아니냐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돈 달래서 돈도 드리는데 왜 싫은 거냐고 하면서 어린이집에 아이 맡겼다가 잘못되면 어떡할 거냐면서 혹시나 잘못되면 저보고 책임질 거냐고 뭐라 뭐라 하더라고요. 창과 방패도 아니고 이대로 가다간 하루가 지나도 대화가 끝날 것 같지 않아서 이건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자고 하고 자리를 정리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에 도착했는데도 화가 풀리지 않더라고요. 그 와중에 몹시 심기가 불편해 보이는 제 눈치만 살살 보고 있는 신랑이 눈에 거슬려서 불러세워 물어봤어요.
나 모르게 벌써 너네들끼리 얘기 끝내놓은 거지? 하고 신랑을 슬쩍 떠봤지요. 우물쭈물하면서 말을 잇지 못하는 신랑의 모습을 보니 그날 오고 간 대화가 제 생각대로 셋이서 벌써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해놓은 것 같더라고요. 그걸 왜 네 맘대로 정하냐고 따따따 잔소리를 하고 있으니 신랑이 듣기만 하다가 저한테 짜증을 확 내더군요. 어차피 제가 집에서 애 보는 것 말고 하는 일도 없다는 식으로 짜증을 내더니 딴 사람도 아니고 자기 여동생이라고 이참에 제가 애를 봐주면 저랑 시누네랑도 사이가 돈독해질 거고 거기에 더불어 돈까지 준다는데 못할 게 뭐가 있냐며 그 자리에서 그렇게 단호하게 나오면 매제랑 지 여동생 앞에서 자기 체면은 뭐가 되냐고 하면서요. 제가 시누네 애만 봐주면 시누는 복직해서 안심하고 일할 수 있고 우리는 시누가 주는 돈 받으면 월세로 나가는 돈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데 살림에 보탬도 되고 얼마나 좋냐고 저 하나만 오케이 하면 모두가 평화로워지는 건데 일을 뭐 그렇게 어렵게 만드냐고 하더라고요. 화를 내야 할 사람은 저고 그 자리에서 제 편을 들어줬어야 할 신랑이 그런 식으로 나오니 서운한 마음보다 화가 치밀어 오르더라고요. 신랑한테는 앞으로 나한테 말 걸지 말라고 말하고 저는 아이방에서 이불 깔아놓고 자면서 며칠 동안 신랑하고는 말도 한마디도 안 했어요. 그렇게 지내고 있으니 이젠 시어머니까지 가세하더군요. 평소에도 우리 딸 우리 딸 하시는 분들이니 예상한 대로 시어머니까지 저한테 신혼에 애 봐주는 게 뭐가 그리 문제냐는 식으로 한마디를 하시더군요. 이제 저도 참을 만큼 참았고 시어머니까지 가세한 그 시점에 가만히 있을 이유가 없었어요. 친정엄마한테 이 사실을 말하고 그 길로 아이를 데리고 나와서 비어있는 서울 신혼집으로 향했습니다. 당연히 집에서는 아이랑 제가 짐 싸들고 없어졌으니 한바탕 난리가 났죠. 남편이 어디냐고 문자 보내고 전화하는 거 전부 싹 다 무시했습니다. 그러고 있으니 조금 있어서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전화를 받으니 격양된 목소리로 다짜고짜 저한테 화부터 내시더라고요. 가족끼리 힘든 부탁 한 것도 아니고 듣자하니 우리 딸이 돈까지 주기로 했다던데 너는 뭐가 그렇게 불만이 많아서 부득불리를 키워가지고 이 사단을 만드냐고 한 소리 하시더라고요. 옆에서 통화를 듣고 계시던 친정엄마가 전화기를 뺏어서 한마디 하셨습니다. 이건 이제 집안끼리의 문제니 엄마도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고 먼저 양해를 구하셨어요. 우리 딸이 사돈댁 핏줄 돌봐주는 보모로 보는 게 아닌 이상 시누네 애 키우라는 말은 나올 수 없는 말이라며 역정을 내셨습니다. 보모는 돈이라도 받지 어디서 지금 우리 집 귀한 딸을 종년 취급하냐고 박서방도 지 자식 하루 종일 보는 것도 아니면서 그러는 거 아니라고 시어머니한테는 자식 키워보신 분들이 어찌 그런 말을 그리 쉽게 하냐고 말을 계속 이어가셨어요. 시어머니는 친정엄마의 말에 한마디도 대꾸하지 못하고 아무런 대답을 듣지는 못했지만 결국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있어서 남편에게 다시 전화가 오더라고요. 당연히 사과하려고 전화한 줄 알았죠. 그런데 신랑은 저에게 장모님까지 끌어들여서 이를 왜 이렇게 키우냐고 시누네 애 보는 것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고 넷이서 다시 조율해보자면서 당장 집으로 들어오라고 하더군요. 엄마가 전화기를 뺏어서 한마디를 하시려고 하시기에 남편한테는 제가 말하겠다고 하고 전화기를 꽉 쥐었습니다. 사실 아직 회사는 구하지 못했지만 신랑에게 이미 저는 회사를 구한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월급도 원래 제가 받던 것보다 조금 더 불려서요.
이제부터 서울 신혼집에서 우리 엄마랑 같이 살면서 엄마가 아이 봐줄 거고 저는 복직할 거니까 그렇게 알라고, 너도 서울로 발령나기 전까지는 이 집에 얼씬도 할 생각 하지 말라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도 우리 엄마도 쉬는 날 하루쯤은 있어야 되니까 주말 동안에는 하루에 5만 원씩 쳐줄 테니 시누한테 말해서 우리 집 와서 애나 보라고요. 쥐꼬리만한 월급 때문에 갓난애기 남한테 맡겨놓고 복직을 해야 하니 어차피 애 보는 거 용돈도 벌고 그 편이 시누한테도 훨씬 좋지 않겠냐고요. 전화기 너머 신랑은 저에게 화를 내고 싶은 듯 보였지만 친정엄마가 옆에 떡하니 계시니 하고 싶은 말도 하지 못하고 씩씩대고만 있는데 그 꼴을 보니 속이 후련하더라고요. 그러고부터 한 달이 지나서 지금이에요. 쉽다고 생각했던 복직은 생각보다 어려워서 아직 직장을 구한 상태는 아니지만 신랑 쪽은 아직 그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건 그렇다 쳐도 한 달이 넘어가는 이 상황에 신랑도 시모도 따로 저에게 연락도 없는 데다가 서울 신혼집에 코빼기도 비추지 않는다는 점이 너무 실망스럽네요. 엄마는 집 문제는 빚을 내든지 해서 어떻게든 해결해 줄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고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혼까지도 생각해보는 게 어떠냐고 말하시고 있어요. 돈이야 제가 벌 능력이 되니 두 분이서 아예 이 집에서 같이 살면서 도와주신다고요. 아빠 없이 자랄 우리 아이한테는 미안하지만 지금 이 상황에 엄마의 말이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출산을 앞두고 있는 신혼애는 궁금하지도 않네요. 가끔은 제가 너무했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긴 하지만 아무튼 이건 제가 만든 상황이 아니고 지들이 자초한 일이니까요. 후기 보냅니다. 사연 보낸 지도 벌써 2개월이 훌쩍 지나가 버렸네요. 그간 여러분들이 달아주신 의견 보면서 고민 많이 했습니다. 저는 사실 아직도 이혼까지 생각해 본 적 없었습니다. 댓글 남겨주신 여러분들께서는 사정 봐줄 게 뭐 있냐고 그냥 이혼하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지만 사실 아빠 없이 자랄 아이한테 제가 순간에 화를 이기지 못해 평생 지우지 못할 상처를 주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현재 저는 새 직장을 구해서 다니고 있습니다. 남편한테 공헌한 만큼 돈을 더 주는 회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남편이 지금 벌고 있는 돈보다는 꽤 많은 돈 받으며 일하고 있어요. 제가 자리 잡으면 남편이 반성을 해서라도 신혼집으로 기어 들어올 줄 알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혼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신혼집에 와 있는 3달 동안 남편은 정말 저한테 전화 한 통 없었고 이 집에 코빼기도 비치지 않았습니다. 얼마 전이 시누 출산일이었어요. 신랑이 시누 태어난 아이 사진을 저에게 카카오톡으로 보내주더라고요. 사진만 딸랑 보내놓고 가타부타 아무런 말도 없었어요. 무슨 뜻으로 보낸 건지 뭘 의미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냥 화만 잔뜩 나더라고요. 3개월 만에 짐 싸서 나간 와이프한테 한다는 연락이 싸움의 불씨나 마찬가지였던 그 아기의 사진을 보내주는 꼴이라니. 친정엄마도 더 이상 기다릴 게 뭐 있냐고 하시더군요. 결혼 당시에도 제가 모아놓은 돈이 더 많아서 신혼집 자체도 남편보다 제가 모아놓은 돈이 더 많이 들어갔습니다. 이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조금 문제가 생기긴 했어요. 서울 집값이 그 사이에 정말 엄청나게 많이 올라버려서 남편의 몫만큼 갈라주는데도 허리가 휘어버리게 생겼더라고요. 남편도 그 사실을 알고 제가 이혼 통보를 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했는가 봅니다. 의기양양하게 돈 아까워서 이혼을 못하겠냐며 으스대는 남편을 보니 우라가 치밀어 올랐어요. 이 사실을 어머니께 말씀드렸더니 정말로 고향집을 정리해가지고 오셔서는 그 돈을 저한테 주시더군요.
저 하나 때문에 평생 살아오신 고향집 정리하고 그 돈을 저한테 주시는데 정말 눈물이 다 나왔습니다. 고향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 보는 앞에서 이혼 서류 앞에다 던져줬고 제 마음 돌릴 생각 없으니 도장 찍으라고 했습니다. 시누애가 그렇게 이쁘면 너가 키우라고, 나는 우리 부모님하고 내 아이 키우면서 행복하게 살 거라고 하니 시어머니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혼비백산 하시더군요. 아이의 경우는 제 직장이 더 탄탄하고 교육 인프라가 더 잘 되어 있으니 변호사님 말로는 양육권은 저에게 있을 거라 하시더군요. 그 사실을 아시고는 얼마 전까지 저보고 하나 키우는 거 같이 키우면 어디가 덧나냐고 하시던 시어머니도 장손 뺏긴다는 생각에 제 눈치를 보면서 남편한테 빨리 사과하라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진작에 이렇게 했어야 하는 것을 3개월이나 시간을 끌었다는 게 정말 스스로가 다 한심하네요. 좋은 의견 나눠주신 여러분들께 우선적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시누 애 키워주며 식모살이하는 결혼 생활보다 부모님하고 새로운 삶의 터전에서 아이와 함께 살아가는 행복한 이혼녀가 되는 게 훨씬 낫겠네요. 앞으로 저희 가족들한테 행복한 일만 가득하면 좋겠습니다. 의견 나눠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